이렇게 잡힌 건 언더고요. 만약에 팔로 잡혔어요. 이렇게. 이거는 또 몸 틀어서요. 걸어주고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다리를 빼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니까 똑같아요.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여기서 좀 이게 되게 어려워요. 뭐냐면 여기서 이 손으로 중심을 잘 지키셔야 돼요. 그냥 압박하지 쓰지 마시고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여기서 많이 하세요. 여기서 싸움을 많이 하세요. 이렇게. 미안해. 연습 많이 하시면 좋거든요. 이렇게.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넘어왔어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사람들이 카운터를 어떻게 하냐면요. 보통 훅을 많이 바꾸거든요. 발을 바꿔서 훅을 걸었어요. 이렇게. 이 사람이 저를 띄우면서 이제 손 밑으로 넣고 <coughs> 이제 패스를 하거나 <coughs> 아니면 중심 잡으면 이제 백으로 일어나서 백을 잡잖아요. 이렇게. 요것도 근데 뭐 그러니까 저는 막 저보다 다 잘하는 선수들이니까 막 그냥 말하면은 새겨 듣거든요. 장인성 관장님 1화인데 장인성 관장님 질문하면 좀 시크하게 대답하시거든요. 이렇게 여기서 sweep 당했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물어봤는데 그럼 왜 넘어져? <laughs> 요 질문이었거든요. 여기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이 사람이 또 겨드랑이 파고요. 이렇게 코요테를 걸었어요. 그래서 제가 또 여기서 팔 제압하고 넘어가는데 이 사람이 훅을 걸었어요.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. 여기서 그러면은 이 사람이 뛰어서 저를 하려고 이제 엉덩이 더 들어주는 거죠. 이렇게 이러는 게 아니고 요 손이나 요 다리 이 사람 차서 넘어뜨려 하면요. 이렇게. 그러니까 누를 때랑 빠질 때랑 계속 중심 잡을 때랑 뭐 타이밍이 다르잖아요. 이렇게 좀 흘리는 연습 해보시면은 또 이거는 또 괜찮거든요. 다시 보시면은 천천히 볼게요. 여기서 항상 여기 아니고요. 이렇게 접으면서 위로, 그 다음에 넘어갔는데 이 사람이 훅을 바꿨어요. 이렇게 뭐 바지 잡을 수도 있고 막 끌어안을 수도 있죠. 뭐 저도 잡아 엉덩이 들어서 더 들고 이렇게 이 사람이 띄우려고 해요. 이렇게. 자, 두 번째 해볼게요. 시작.